하하하, 어때요? 죽이죠? 렉서스 GS450 하이브리드 차량의 심플한 구성으로 장착한 카오디오 시스템. 간만에 오디오 테스트 음원으로 녹음을 해봤는데요. 노래 전체 듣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Lose love, try again. There's a chance you can make it. Does this ever end with some happiness? Oh, the love, is it worth the time? As you start up a slow incline and your heart grows on rise as you search for the perfect love, letting go, growing tired in your body and mind. All for the feeling in your soul, all for the tender word, all for the passion and the heart letting go. All for the feeling in your
안녕하세요 여러분, 팀보가입니다. 소리 들어보셨습니다. 아, 이제는 뭐 입이 아프네요. 완성된 소리가 좋다 나쁘다 이런 말은 이제 별로 소용이 없어요. 다 좋으니까. <laughs> 달랑 DSP 하나, 그리고 프런트 스피커 포칼 165K2 들어간 건데 소리가 이래요. 아, 이거 어쩝니까? 오디오가 이렇게 쉽습니다. 물론 팀보가에서 해야 쉽지 다른 데서 하시면 고생합니다. 자, 렉서스 GS450 하이브리드 프론트 스피커는 원래 3way인데요. 도어의 midwoofer 그리고 대시보드 위엔 coaxial 타입의 mid-range와 tweeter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얼빵한 voice와 어중간한 고음, 탁한 베이스를 들려주는 요것들은 다 떼버리고 우리는 과감하게 2way로다가 딱 이런 어중간한 3way보다는 2way지만 Focal K2의 소리가 훨씬 더 예쁘고 박력이 있기 때문에 순정 3way의 실력 정도야 가볍게 뛰어넘죠. 프런트 스피커는 순정 door trim 안쪽에 baffle mount 제작해서 매립 장착했고요. tweeter는 대시보드 위 coaxial 타입 mid-range tweeter가 있던 부분에 역시 자작나무 baffle 제작해서 깔끔하게 매립 장착했습니다. rear 선반 위에 서브우퍼, rear door의 스피커 등 나머지 스피커들은 모두 순정 스피커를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이런 소리는 적용된 기기만으로 이뤄낸 결과는 아니고요. 실내 전체에 진행된 광범위한 방진, 방음 작업을 통한 실내 환경을 구축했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었다 하겠습니다. 제가 소시적에 잠시 홈오디오 업계에 몸을 담고 있었는데요. 실제로 수억을 넘는 오디오 시스템에 견줄 만한 혹은 시스템 가격을 훨씬 뛰어넘는 금액을 투자해서 listening room, 심지어 소리를 듣기 위한 전용 건물을 짓는 매니아분들도 계셨어요. 그만큼 오디오 청음 환경은 실제로 오디오 시스템의 효율을 정말 드라마틱하게 끌어올려주죠. 우리는 카오디오 시스템을 구축하는 만큼 앞에서 말한 것처럼 어려울 건 없습니다. 그죠? 팀보가의 프리미엄 방음, 방진, 방청 작업 정도 하시면 조용한 차, 튼튼한 차, 청음 환경에 보다 적합한 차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렉서스 GS 하이브리드 차량 역시 엔진룸 방음, 대시보드 방음, 차량의 모든 pillar들, front door, rear door, 바닥 전체, 트렁크에 이르는 광범위한 그리고 부위별로 특화된 방음, 방진 작업이 진행되었는데요. 이거 보세요. STP 골드 방진 매트는 기본이고 포칼 최고급 댐핑제 밤이 아주 그냥 도배 수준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은 없을 최고의 밀착 시공으로 안 보이는 부분이라도 우리 팀보가의 장인들은 고객분들의 모든 오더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파스를 아예 달고 살아요. 자, 집념의 사나이들에게 박수! 재료를 아끼지 않고 몸을 불사르는 열정이 그대로 여러분들의 차에 녹아들죠. 이런 이유로 팀보가에서 진행되는 모든 작업의 결과물은 여러분과 우리의 자부심입니다. 경도를 걷는 업계의 reference가 된 장착과 시공, 정밀하고 감각적인 사운드 튜닝은 여러분의 격조 높은 취향을 완성시킬 수 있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 차량은 더 아늑한 실내 분위기, 관리하기 쉬운 실내 환경을 위해서 엠보싱 방음바닥, 해로운 태양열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는 V쿨 기능성 윈도우 필름, 묵직한 주행감과 내구성 향상에 탁월한 프리미엄 undercoating까지 엄청 큰 규모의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보고 계신 여러분도 팀보가에서 여러분의 차량 더 즐거운 차, 편리한 차로 만들어 보세요. 팀보가는 여러분의 진정한 파트너입니다. 그럼 저는 이만 안녕.